자동차 섀시 정비 실습 이 주차 일 강 수업을 담당할 고홍국 교수입니다. 어, 지난 차시에서 어, 이번 차시에도 어, 제동장치에 대해서 음, 깊이 있게 좀 나가보려고 합니다. 자, 목차는 어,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한 번씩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어, 교과목 학습 개요도 어, 학생 여러분들이 어, 보시기 바랍니다. 어, 교과목 학습 목표로는 어, 첫 번째, 어, 제동장치의 개요를 이해할 수 있다. 그래서 어, 제동장치에 대한 전반적인 어, 내용에 대해서 어, 간략적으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두 번째는 제동장치 구성품을 어, 교환할 수 있다. 그래서 제동장치에 관련된 부품들을 어, 탈부착할 수 있도록 하는 방법에 대해서 수업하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가 제동장치 점검 및 어, 조정할 수 있다. 그래서 제동장치를 어, 점검하는 방법하고 이것을 어, 이상이 있었을 때 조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어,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보다 네 번째, 어, 제동장치를 이제 수리하고 진단할 수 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제동장치를 어, 진단기를 이용한다든가 해서 어, 진단할 수 있는 방법, 이런 것들을 어, 수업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첫 번째, 어, 제동장치의 개요입니다. 어, 제동장치는 주행 중인 자동차의 속도를 감속 또는 정지시키기 위한 용도 외에 자동차의 정지 상태를 유지하기 위해서도 사용되며, 일반적으로 마찰을 이용하여 제동하는 마찰식 브레이크가 어, 사용되며, 어, 마찰식 브레이크입니다. 마찰식. 자, 그래서 있는 마찰식 브레이크를 사용하겠다. 브레이크 장치는 작동이 확실하고 안전성, 신뢰성, 내구성이 우수함과 함께 동시에 조작이 용이해야 된다. 쉬워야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거 보시면 우리가 브레이크 장치는 우리가 자동차는 달리기만 하면은 다가 아니고, 물론 잘 달리고 잘 서야 되니까 차가 잘 나가야 되겠죠. 그 다음에 잘 나가는 거와 마찬가지로 또 사람이 나타나든가 아니면 안전상의 문제가 있을 때 내가 브레이크를 밟아서 정지, 제동을 해야 되겠잖아요. 그래서 이래서 필요합니다. 음, 그래서 어, 마찰 브레이크를 사용한다는 얘기는 뭐냐면, 우리가 어, 옛날 같은 경우는, 예전 차량 같은 경우는 라이닝식 같은 경우는 내가 브레이크를 밟으면 라이닝이 확장이 돼서 드럼을 잡아버려. 그럼 드럼과 라이닝이 거기에 마찰이 생깁니다. 그 열로 의해서 제동이 생기게끔 되어 있습니다. 근데 요즘은 어, 드럼식이 아니고 요즘은 어, 브레이크, 디스크 방식입니다. 디스크 방식. 그래서 내가 브레이크 밟으면 피스톤이, 어, 피스톤이 유압에서 앞으로 튀어나오면 그 앞에 패드를 밀어버립니다. 압착을 해버려요. 그러면 거기에 뭐가 있냐면 디스크가 있어요. 원판같이 생긴 디스크를 거기를 어, 디스크가 디스크를 패드가 잡아버려요. 그러면 잡으면서 거기에 마찰이 생깁니다. 그래서 이 마찰에 의해서 제동이 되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브레이크 장치는 작동을 했을 때 어떻게 확실하고 정확해야 되겠죠. 브레이크 밟았는데 뭐 미끄러진다든가 아니면 제동거리, 브레이크가 어? 잘 안 잡히면 문제가 생기겠죠. 그러니까 어, 작동이 확실하고 안전성이 되죠. 내부 신뢰가 가야 되고 신뢰성이 있어. 내구성 또 튼튼해야 오래 써야 되겠죠. 고장이 없고. 어, 그 다음에 어, 조작하기가 어, 쉬워야 된다. 이렇게 어, 설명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그러면 어, 브레이크 장치의 종류에는 어떤 것이 있나 보면 어, 우리가 쓰는 주브레이크가 있습니다. 유압식 브레이크, 우리가 어, 그냥 일반적으로 브레이크 오일을 해서 잡는 방식입니다. 어, 그래서 이거는 어, 우리 어, 브레이크 어, 페달 밟으면 마스터실린더에서 유압이 가겠죠. 그러면 어, 유압이 가면서 디스크를 잡아버려서 어, 이렇게 제동이 되는 거예요. 배력식 브레이크 장치는, 배력식은 뭐예요? 어, 마이백, 그 진공, 흡기다니까 배기다기를 압력차를 진공식 배력 장치예요. 그래서 그 압, 그걸 이용해서 어, 브레이크를 작동하는 방식입니다. 그 다음에 공기 브레이크는 공기, 아, 압축 공기와 대기압과의 차이를 이용해서 어, 브레이크를 작동하는 방식을 쓰고 있는데요. 이렇게 어, 종류는 이렇게 세 가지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주차 브레이크가 있습니다. 주차 브레이크. 주차 브레이크는 우리 기계식 브레이크, 음, 옛날 거, 옛날 기계식 브레이크 우리가 줄을, 우리가 주차 브레이크, 사이드 브레이크 잡아 당기면 어떻게 돼요? 어, 주차가 채워지죠? 이게 와이어 줄로 돼 있어갖고 당기면 어, 디스크를 잡아버리는 거. 아니면 라이닝은, 라이닝 방식은 잡아당기면 라이닝이 벌어지면서 디스크를 잡아버리는 거고요. 어, 디스크는 그러니까 압착을 해서 이렇게 어, 걸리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어, 전자식 주차 브레이크는 요즘 나오는 차들은 다 전자식 주차 브레이크인데, 그래서 어, 버튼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전자 브레이크를 딱 누르면 어, 한 번 더 이게 눌렀을 때는 파킹이 되고, 잡아당기면 어, 파킹이 해제되고, 이런 방식도 있고요. 그 다음에 어, 해제하는 방식은 또 어, 파킹을 이렇게 들어 올리는 것 방법도 있지만 드라이브를 옮기면 파킹이 자동으로 풀리는 그런 방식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전자식 주차 브레이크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어, 자, 어, 보조 브레이크에는 엔진 브레이크 있어요. 엔진 브레이크. 엔진 브레이크는 어, 저기 우리가 내려갔을 때 기어를 어떻게 변속을 했을 때 우리가 드라이브, D 드라이브, 그 자동 변속기라 해갖고 어, D에다 놓고 주행을 하지만 실제 내리막길이라든가 이런 데 갈 때는 D에다 놓는 것보다는 그 우리가 어, 기어를 저단, 예를 들어서 사 단이면 삼 단, 이 단 그 상황을 보고 밑으로 기어를 내주면 엔진 브레이크가 걸립니다. 그렇게 하는 방식입니다. 그 다음 배기 브레이크는 어, 배기 밸브를 열어서 그 압을 이용해서 제동을 걸게끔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어, 와전류 어, 브레이크는 거의 뭐 일반 승용차에서는 잘 안 쓰고요. 어, 대형, 어, 대형차에서 많이 씁니다. 상용차에서. 그래서 어, 변속기에서 어, 유압 기동장치를 사용해서 제동력을 어, 제공하는 이제 브레이크입니다. 그래서 주로 어, 십 톤 이상의 어, 정체 중량을 가진 어, 트럭에서 장착이 되고 있습니다. 어, 최근에는 어, 어, 십 톤 이상의 영업용 대형 버스나 어, 대형 트럭에 예, 이 브레이크가 의무적으로 어, 장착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어, 상용차에 어, 십 톤 이상 되는 차에 많이 장착이 되고 있습니다. 어, 우리가 그래서 이거는 어, 대형차 아닌 이상은 뭐 그렇게 어, 여러분들이 만져볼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동장치 분류가 나옵니다. 어, 제동장치는 타입에 따라서 그 종류가 상당히 많습니다. 어, 더욱이 어, 제원 및 모델까지 분류하면 그 수가 상당히 많습니다. 각 분류별로 구분할 수 있는 어, 브레이크 종류는 어, 아래와 같습니다. 자, 설치 위치에 따른 분류가 나옵니다. 첫 번째가. 그래서 휠 브레이크, 통상 휠에 설치되는 브레이크라고 볼 수 있습니다. 마스터 실린더에서는 유압이 브레이크를 작동시키고 브레이크 패드와 브레이크 드럼이 압착되며 제동이 되는 형태를 말합니다. 일반적인 방식이죠, 이게. 그 다음에 센터 브레이크는 대형차에서 주로 사용되는 타입입니다. 브레이크 드럼을 변속기 어, 출력측 또는 어, 추진측에 설치함으로써 차량이 혼자 움직이지 않게 하는 안전확보용 트럭의 브레이크입니다. 어, 통상적으로 저, 주차용 브레이크로 사용되며 브레이크 밴드에 라이닝을 리벳하고 브라켓을 통해 설치하는 타입입니다. 그래서 레버를 당기면 풀 로드가 당겨지고 홀딩 캠에서 브레이크 밴드가 수축되어 드럼과 압착되며 제동하는 형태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주로 이것도 어, 공기, 어, 공기 브레이크 차량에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아, 그 다음에 조작 방식에 의한 분류가 있습니다. 먼저 이제 핸드브레이크입니다. 우리가 흔하게 사이드 브레이크라고 하죠. 그래서 어, 손으로 작동하는 제동장치를 말합니다. 통상 어, 주차용 브레이크로 활용되며 브레이크 레버를 손으로 작동시키기 때문에 핸드브레이크라고 이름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레버를, 주차 레버를 잡아당기면 와이어가 당겨지고 브레이크 슈가 확장되어 브레이크 드럼에 압착되는 형태를 드럼 브레이크라고 합니다. 조금 전에 설명드렸죠. 그 다음에 브레이크 밴드가 수축해 브레이크 드럼을 압착하는 센터 브레이크 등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어, 이렇게 종류가 이렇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어, 드럼 브레이크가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센터 브레이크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풋브레이크입니다. 어, 우리가 어, 풋브레이크 또는 족동 브레이크, 발로 밟는다. 족 브레이크는 족동 브레이크라고도 하는데요. 페달을 발로 밟아서 작동시키는 브레이크를 말한다. 세부적으로는 기계식, 유압식, 진공식 배력장치, 공기 배력식, 공기 브레이크 등으로 어, 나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일반적인 차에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는 거죠. 그리고 작동 형태에 따른 어, 형태에 의한 분류가 또 있습니다. 어, 내부 확장식. 어, 내부에서 확장해 브레이크를 가동한다는 의미로 브레이크 페달을 어, 밟으면 실린더 유압이 공급되어 브레이크 슈가 벌어지며 자, 어, 드럼과 밀착하게, 어, 밀착해 제동하는 형태입니다. 자, 이게 이 드럼이, 여기는 이 드럼이 이 안으로, 이 바깥에서 이렇게 얘를 덮어버리는 겁니다. 이 이쪽을 안에, 안을 이렇게 덮어버려요. 그러면 내가 브레이크를 밟으면 여기 화살표 빨간색 이것처럼 이게 실실이 더 늘어납니다. 그러면서 여기는 이거를 확장을 시키죠. 라이닝을 바깥으로. 바깥으로 확장을 시키면 이 드럼을 잡아버립니다. 드럼을 여기 이 안쪽에 이 드럼을 여기 잡아버려서 제동하게끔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는 어, 외부 수축식입니다. 외부 수축, 수축식. 이거는 여러분들 이해하기 쉽게 하려면 뭐냐면 안으로 주, 이건 늘어나는 거고요. 지금 확장식은 늘어나는 거, 수축식은 반대로 생각합니다. 외부에서 수축하여 드럼에 마찰시키는 제동 방식으로 레버를 당기면 브레이크 밴드가 드럼에 조여지면서 제동이 이루어진다. 그래서 이 방식은 옛날에 어, 옛날 자전거 보면 가죽띠로 되어 있어서 이렇게 어, 가죽띠로 되어 있어서 예전에는 아주 오래된 얘기인데요. 그런 것들이 외부 수축식입니다.
그 다음에 어, 디스크식이시면 통상 휠 브레이크가 이에 속합니다. 그래서 마스터 실린더에서 발생한 유압이 캘리퍼로 보내지면 회전하는 디스크를 양쪽에서 패드로 압착시킨다. 디스크는 바퀴와 일체화되어 있기 때문에 제동이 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가장 지금 많이 쓰고 있는 게 디스크 브레이크입니다. 디스크식. 그래서 이 디스크 브레이크 왜 쓰냐면 어, 디스크가 바깥으로 돌출되어 있어 방열이 잘 돼요. 그래서 어, 열이 별로 쌓이지가 않고요. 그래서 고장도 별로 없고요. 이제 단점은 이제 어, 좀 밟는 힘이 좀 세야 된다는 거, 그런 게 좀 있지만 어쨌든 장점이 많기 때문에 많이 쓰고 있습니다, 현재. 자, 그 다음 이제 브레이크액입니다. 브레이크 오일이라고 하죠. 브레이크 오일. 어, 브레이크액은 운전자의 페달 조작을 실제 제동 장치에 전달하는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한다. 오일의 주성분은 피마자유와, 자, 오일의 주성분은 피마자유고 에틸렌 글리콜, 알코올이라고 하죠. 알코올. 예, 알코올로 어, 표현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수분을 흡수하는 성질과 산화 및 금속 부식 방지를 위한 첨가제가 혼합되어 있다. 자동차에 사용하는 브레이크액은 도트 쓰리, 도트 포, 도트 파이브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어, 그래서 이건 도트수가 어, 번호가 위로 올라갈수록 최신 겁니다. 어, 그래서 어, 사용하고 있으며 숫자가 클수록 비등점이 높다. 비등점이 높다는 얘기는 뭐냐면 끓는 점이 높다는 얘기입니다. 브레이크가 오염될 경우 끓는 점이 저하되어 브레이크 제동열이나 반복적인 브레이크 페달 펌핑으로 유압 라인에 공기방울이 발생하는 베이퍼 락 현상이 발생해요. 베이퍼 락 현상. 이런 걸 베이퍼 락 현상입니다. 그래서 어. 또한 오일이 공기 중에 노출되어 수분을 흡수하게 되면 비등점이 낮아지게 돼요. 비등점, 끓는 점, 그러니까 낮은 온도에서 끓어, 끓는다는 얘기죠. 뭐. 이로 인해 과열되면 비등하여 기포가 발생하게 된다. 심하면 베이퍼 락 현상이 발생하여 브레이크를 밟아도 작동되지 않는 매우 위험한 상황이 발생되어 사고 원인이 되기 때문에 해당 차량의 정비지침서를 참고하여 브레이크액을 교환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어, 브레이크액하고 어, 참고로 여러분들 브레이크액하고 클러치액은 어, 같이 혼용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어, 같은 같이 사용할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이 브레이크액을 뒤에 여기 나오겠지만 브레이크를 주입할 때 차체, 페인트, 도장 부분에 이런 게 떨어지면 어, 바로 닦아야 됩니다. 만약에 이걸 닦지 않으면 도장, 페인트 부분이 다 일어나요. 그렇기 때문에 바로 닦으셔야 됩니다. 그걸 좀 참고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도트 쓰리가 어, 비등점이 이백오 도예요. 음, 여기 보시면 이백오 도 되어 있고요. 자, 도트 포는 이백삼십 도가 되어 있습니다. 도트 파이브 어, 이렇게 되어 있고 이백육십 도고요. 도트 파이브 점 이일이죠. 이거 오 점 일이라고 하는데 이거 이백칠십 도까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당연히 어, 도트수가 어, 높은 이쪽을 써야 되겠죠. 오일을, 브레이크 오일을. 그 다음에 어, 피마자, 성분은 뭐 피마자고 알코올, 에틸렌 글리콜로 되어 있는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브레이크 취급 시 주의사항. 어, 지정된 브레이크를 사용하고 성분이 어, 다른 오일과 혼합하여 사용하지 않는다. 어, 서로 혼합하면 안 되겠죠. 서로 성분이 틀리기 때문에. 이거는 뭐, 어, 브레이크액만 해당되는 것이 아니고 모든 오일에도 마찬가지로 공통으로 어, 적용되는 내용입니다. 어, 우리 학생들이 어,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장기간 사용하면 수분을 흡수하여 성능이 약화되기 때문에 규정된 기간 내에 교환한다. 그래서 브레이크 오일을 차를 사면 브레이크 오일이 들어가 있잖아요. 이것을 뭐 폐차할 때까지 안 교환한다. 그게 아니고 이것을 한 뭐 오 년이든 뭐 육 년이든 주기가 되면 교환해. 뭐 운전자의 운전 습관에 따라서 교환 주기는 약간 차이는 있지만 어, 사 년 정도는 뭐 무난하게 타고 다녀도 별 이상은 없습니다. 근데 사 년 이상이 되면 그때부터는 좀, 어, 수분이 어느 정도 있는지를, 브레이크액을 교환하는, 음, 그 기준은 물론 뭐 탁도 이런 것도 보지만 수분이, 브레이크액 수분이 얼마가 들어있는지 이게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어, 공업사라든가 정비소에 가면 요것을 수분을 점검하는 기계가 있습니다. 거기에서, 어, 보시고 수분 함량이 많다 그러면 브레이크 오일을 교환하셔야 됩니다. 자, 브레이크액을 보충하는 경우에는 reservoir 탱크 부근으로 흘리지 않도록 주의하고, 자, 특히 기관의 오일이나 광물성 오일을 절대로 주입하지 않도록 한다. 혼용 잘못해갖고 이게 잘못 착각하고서 이게 넣는 경우가 있잖아요. 이렇게 되면 안 됩니다. 어? 세차 시, 어, 유압계통에 수분이 유입되면 비점이 저하되어 베이퍼 락의 원인이 되므로 주의해야 된다. 자, 그 다음에 브레이크액의 용기는 필요에 따라서 보충해야 하기 때문에 보관해야 한다. 브레이크액은 용기는 어떻게 돼요? 우리가 어, 남았다 해서 버리는 것이 아니고, 어, 잘 용기를 마개를 닫은 다음에 잘 그늘진데 서늘한 곳에서 보관하면 뭐 몇 년 동안 가도 크게 지장은 없습니다. 그래서 그때 모자랐을 때 다시 꺼내서 보충하면 됩니다.
자, 브레이크 용기는 필요에 따라서 보, 어, 보충해야 되기 때문에 보관해야 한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브레이크액이 도장면에 떨어지면, 아까 얘기했었죠. 어, 브레이크액이 그, 여러분들 어, 알아두셔야 될 게, 브레이크 도장면에 떨어지면 어, 단기간 내에 도장면을 침식하기 때문에 취급 시 주의한다. 그래서 이게 만약에 도장면에 어, 브레이크가 떨어지면 바로 어, 천우나 헝겊 이런 걸로 해서 어, 닦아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도장이 일어나 버립니다. 우리 여러분들 뭐 목욕탕에서 손 한참 물속에 담그면 어떻게 돼요? 손이 다 부풀르죠, 이렇게. 그런 식으로 브레이크를 어, 도장면에 떨어뜨리고 놔두면 한 좀 지나면, 한 시간 정도 지나면 얘가 일어납니다. 어, 일어나니까 그러지 않기 위해서는 바로 흘리면 바로바로 닦아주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어, 브레이크의 경고장치가 있습니다. 그래서 경고등인데요. 우리가 우리가 처음에 어떻게 돼? 시동을 걸면 계기판 경고등들이 쫙 뜨잖아. 키 이 단 했다가 키 이 단 하면 경고등이 쫙 떠요. 빨간색들이요. 뭐 주황색도 뜨고 빨간색 뜨고 그러는데, 근데 시동을 걸고 한 삼 초 이상 지나면 그 밑에 아랫부분에 떴던 계기등이 다 꺼지죠. 꺼지지 않는 게 하나 있죠. 응? 예를 들어서 내가 주차 브레이크 채워놨다. 그러면 안 꺼지겠죠. 시동을 걸어도. 주차는 계속 내가 사이드 브레이크 채워놨기 때문에 불이 들어옵니다. 그래서 그걸 해제하면 어, 불이 나갑니다. 그게 경고등입니다. 그러니까 주, 내가 브레이크 주차를 채웠다는 경고등도 되고요. 그 다음에 내가 오일이 부족했을 때도 경고등이 같이 겸용해서 들어오게 되어 있습니다. 자, 브레이크의 경고장치는 브레이크액이 부족하여 브레이크 효과가 저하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하여 마스터 실린더 reservoir 탱크 내에 오일이 일정 높이 이하가 될 때를 정기적으로 감시하여 운전석에 램프를 점등시켜 경보하는 장치이다. 브레이크의 경고장치는 그림에 나타난 것 같이 마스터 실린더 reservoir 탱크 내에 설치되어 있으며 reed switch를 내장한 케이스와 유면에 의해서 상하로 이동하는 float로 구성되어 있다. 유면이 낮아짐에 따라 float 내에 자석이 reed switch에 가까워지면 작용하는 자계가 강해지므로 접점이 닫혀 운전석의 램프를 점등시킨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요거는 어, 사진을 뒤에 보시면서 한번 설명 다시 드리겠습니다. 자, 요겁니다. 이거 브레이크 경고장치. 어, 브레이크 경고장치가 여기 있습니다. 어, 그래서 브레이크액이 이렇게 모자라면 경고등이 들어옵니다. 또한 반대로 유면이 높아지면 어, float 내 자석의 reed switch에서 작용하는 자계가 약해지므로 접점이 열리게 된다.
Reed switch 작동은 캡에, 캡을 열고 수동으로 float를 상하로 이동하여 램프가 점멸하는지를 확인해야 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런 방법인데 요거까지는 할 필요 없고요. 오일이, 오일이 어, 부족하면 항상 두르면 되는데 오일이 부족할 일은 거의 없습니다. 우리 일반적으로 차를 사서 오일량 이렇게 여기 이 사이에 있어야 돼. 맥시멈 이쪽에 있어야 되지만 오일이 부족하고 그러지는 그럴 일은 거의 없어요. 세지가 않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 제동장치 구성품을 교환. 그래서 브레이크 부스터 및 진공호스 점검입니다. 엔진 공회전 후 정지 상태에서 점검을 해야 됩니다. 이제 부스터 점검은 엔진을 일, 이 분 정도 공회전 시킨 후 정지시킨 다음 브레이크 페달을 여러 차례 작동시키면서 브레이크 페달 높이의 변화를 점검합니다. 처음에 브레이크 페달이 완전히 들어가다 점차적으로 페달의 행정이 정상적으로 조금씩 줄어드는지 점검합니다. 브레이크 페달의 높이가 변화되지 않으면 부스터가 불량이므로 교환합니다. 자, 얘는 무슨 얘기냐면 시동을 끄고 브레이크 페달을 밟으면 처음엔 쭉 들어가다가 어느 정도 들어가다가 계속 밟으면 점점 올라옵니다. 그럼 나중에 어, 계속 밟다 보면 점점 빡빡해져. 그러면 나중에 안 들어갑니다. 페달이 거의 맨 위로 올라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점검하고 그렇게 맨 위로 올라와 있으면 정상입니다. 자, 그 다음에 어, 브레이크 페달을 밟은 상태에서 어, 시동 후 점검입니다. 엔진을 정지시킨 상태에서 브레이크 페달을 여러 번 작동시키면서 브레이크 페달 높이 변화를 점검한 후, 자, 이렇게 해놓은 겁니다. 아까 좀, 좀 전에 한 것처럼. 그 다음에 브레이크 페달을 밟은 상태에서 시동을 겁니다. 시동을 했을 때 브레이크 페달이 정상적으로 내려가면, 시동을 딱 걸면 좀 있어 바로 푹 내려. 안, 그렇게 밟르다 밟으면 뻑뻑하게 안 내려가던 것이 내가 시동을 딱 걸면 푹 내려갑니다. 자연스럽게. 그 브레이크 페달 높이가 변화되지 않으면 부스터가 불량이므로 교환한다. 내려가야 정상입니다. 내려가지 않으면 어, 교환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어, 부스터 뭐 이런 걸 점검하는 방법을 이렇게 여러분들 지금 했습니다. 그 다음에 어, 엔진 작동 상태에서 브레이크 페달을 밟은 후 점검. 엔진을 공회전 상태에서 브레이크 페달을 밟고 엔진을 정지시킨다. 엔진 정지 후 삼십 초 동안 브레이크 페달을 밟고 있었을 때 브레이크 페달 높이 변화가 없으면 정상입니다. 브레이크 페달이 상승하면 브레이크 부스터가 불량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어, 하셨을 때 어, 답안지는 예를 들어서 이렇게 측정하는, 이건 어, 여러분들 실습할 때 하는 건데요. 점검했을 때 엔진을 정지한 후 삼십 초 경과야. 그 다음에 페달이 어, 높이가, 페달 높이가 있냐 없냐, 어, 유지 여부가, 페달 높이 유지 여부를 점검하는 거면서 어, 상승하면 불량이고요. 어, 상승하면 불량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점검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 작동시험 결과 이상 유무 점검하는 방법은요. 일에서 삼까지 작동시험 결과 이상이 없으면 부스터는 정상으로 볼 수 있다. 단 하나의 작동시험이라도 불량인 경우에는 체크밸브, 진공호스, 이런, 이런 호스들을 부스터를 점검한다. 엔진 정진 상태에서 브레이크 진공호스 점검, 정진상 진공호스 점검하는 방법. 브레이크 페달을 밟은 상태에서 long nose plier를 이용해서 브레이크에 진공호스를 막았을 때 여기를 잡아버린 겁니다. 여기 지금 이렇게 잡아버린 거 꽉. 그랬을 때 진공이 빠지는 소리가 나는지를 점검한다. 진공이 빠지는 소리가 나면 진공호스를 교환한다. 여기 딱 잡으면 어떻게 진공이 안 빠져야 되겠죠? 근데 내가 브레이크를 받았는데 진공이 계속 간다. 그러면 이건 불량인 겁니다. 그래서 자, 그래서 여기까지 아, 부스터고 어, 진공호스 점검하는 방법까지 했습니다. 어, 다음 시간에도 어, 또 이어서 제동장치 점검하는 방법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